중기를 좀 밀착 찍고 싶었기 때문에 한번 찍어볼게요. 왜냐고?
Heart over head, and I guess love to watch the way you made me into a mess. Hands on my dress, neon red. You were everything I didn't need until you left. Now I'm dancing around my living room. I get drunk on the thought of you and I.
죄송해요. 계산을 잘못했어요. 10,000원을 덜 받았어요. 이러면서.
We're going to the botanic garden
모자가 로고가 안 보이고 이러니까는 정말 낚시꾼 같다.
tomorrow, all black. I didn't even bring my everything
스투시가 주는 힘이 있네.
No, I can fit in.
스투시가 살짝 보이면은 오, 좀 힙해. 스투시가 안 보인다. 어머, 어디서 낚시하고 오셨나 보다. 이런 느낌? 중기를 좀 밀착 찍고 싶었기 때문에 한번 찍어볼게요. 왜냐고? <laughs> 너를 완전 이렇게 열심히 찍은 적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어때? 이런 시선?
귀여워.
<laughs> 너 원래 맨날 뭔가 누구를 찍기만 하잖아, 너도.
그치?
전지적 나의 시점으로 중기를 한번 바라볼게요, 오늘.
뭐, 저 정도 급은 아니야.
와, 웨이팅이 어마어마하다. 저 정도 급은 아니다, 저 감자탕집은.
어.
인정. 아니, 뭐 카페에서 샌드위치 같은 거 먹고 갈래?
아니?
아, 그건 아니야?
응. 우리 지나온 가게들 되게 많잖아.
그랬어?
여기가 스시메이.
스시메이? 그냥 보이는데 아무 데나 들어갈까? 그럼 저런 부대찌개?
어, 좋지. 스시메이.
스시메이? 여기 한번 보자. 여기 찌개집도 있네. 여기 4시부터 bread time이라서 지금 들어갈 수 있긴 해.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너가 뭐가 땡겨? 한식 땡긴다 그랬었어서 얘기한 거야, 나는.
아,
그래?
이거 마무리해도 돼? 한 판? 한 스테이크.
달달하고 기름져.
아, 망했다. 다시 해도 돼?
너 게임하는 모습만 나오면 어떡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와, 우동도 나오는 거였어? 마스크 좀 치워.
네, 여기 놔주세요.
그냥 여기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가게 초밥 처음이시죠?
네.
여기 보시면 맛있게 드시는 방법 있어요. 그거 한번 읽어봐 주시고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원래 초밥은 따뜻한 밥으로 하는 게 아니야?
몰라.
생강으로?
원래 참치 먹을 때 그런 거야.
그래? 초밥의 바닥 부분을 들어 올려서 먹는 거야. 근데 이번 제주도 영상에서 너무 아쉬운 게 있었어.
뭐?
카메라를 두 대를 가져갔는데 한 대 SD카드가 날라갔잖아.
어.
이 카메라는 액션캠이니까 들고 다니면서 찍고, 그거는 약간 풍경 예쁘게 담고 음식을 맛있게 담고 이럴 수 있는 카메라였잖아. 그게 다 날라간 거야.
어떻게 보면 다행이다, 그거.
어?
이게 날아갔으면은 그냥 인서트만 <laughs> 찍어온 거야.
맞네. 맞아, 맞아. 이게 날라갔으면 진짜 그냥 못 올라간 거야.
그러니까. 도움 안 되는 긍정적인 느낌.
아니야, 근데 너는 회사 없어진다고 했을 때도 너가 뭐라고 얘기했었는지 기억나?
몰라.
잘 됐다 했어, 그냥. 차라리. 다른 좋은 회사 가면 된다 그랬어. 긍정적인 거야? 아니면 그냥 네 일이 아니라서 그냥 심플하게 <laughs> 생각하는 거야?
진짜 그렇게 생각한 건데?
아, 그랬어? 응, 근데 후식까지 아주 완벽했다고? 성수역으로 가야 돼. 인사동으로 가려면.
아, 좀 덜어야 된다는 거죠?
신기해. 이거 뜯을 수 있어?
뜯어줘?
응.
원래 이거 똥구멍으로 먹는 건데.
그건 얼렸을 때.
아니야.
아니야.
원래 여기 살짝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알았어. 그럼 그렇게 뜯어.
이렇게?
응.
그렇게 먹을 거야?
응.
진짜로?
응. 그렇게 먹는 거라며. 너도 그렇게 먹을 거잖아.
아니?
뭐야.
자, 뭐.
고마워. <laughs> 아우, 안 나와.
원래 그렇게 조금씩 먹는 거야.
너 원래 이거 빨아먹으려 했는데 사람 와서 그냥 <laughs> 손으로 튕기는 척 한 거지.
아니, 사람 와서 그런 건 아니고, 아, 이건 좀 에바다 싶어서 안 해.
<laughs>
머리가 없어.
그니까. 잘못 내렸어.
어?
어. 두 정거장 지나갔어? <laughs> 준기야 얼른 내리자! 이럴 걸 했는데 아까 잘못 내린 걸 한 정거장 전에 알았거든. 근데 누가 게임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 아이씨, 뭐 급하게 내려 이러면서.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외국인들이 온다면 약간 이쪽으로 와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기가 서울에서 제일 한국적인 느낌?
지금 너랑 얘기하면서 딱 봤는데도 앞에 다 외국인이었어. 나도 인사동 쌈지길 진짜 오랜만이다. 어?
이렇게 잘해.
인사 잘하라고? 몇 장까지 하는 거야?
준비. 준비.
준비. <laughs> 우리 인사동에 근데 뭐 하러 가?
인사.
여기도 괜찮은 그 전시 많이 하는데 아라아트센터.
오, 그럼 가보자.
뭐 지금 하는 게 있나 몰라서 찾아보던가.
아니, 바로 가보면 돼.
<laughs> 아니 쌈지길 간다더니 갑자기 전시회 들어.
한국 조명.
우와 뭐야? 내 움직임에 뭐가 반응한다고 했어. 어? 어? 날 따라와 얘가. 날 따라온다.
I got that heat, I got that fire. Yeah. Torch got that heat, he got that fire. Yeah. <laughs> Firecracker street, hear a pop, pop, pop.
신기해.
오늘도 여전히 달려, chop, chop, chop. 쓰는 노래마다 모두 pop, pop. Always coming up ahead like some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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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Firecracker street, hear a pop, pop, pop. 오늘도 여전히 달려, chop, chop. 쓰는 노래마다 모두 pop, pop. Always coming out ahead like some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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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뭐 하세요? <laughs> 오,
365일 building, I'm a builder fancy. 바쁜 척 하는 게 아니야, 쉴 새 없이 busy.
여기는 왜 이래? <laughs> 뭐 한 거야?
먹고 자고 작업하고 반복되는 meeting. Your girl a long time hustler, no amateur
<laughs>
유튜버다, 유튜버.
untraining. Entrepreneur, yeah, CEO. Boss on the scene, yeah, queen for sure. 타고나지 않아도 금수저.
콜라 저으로
조합을 어떻게 하냐고?
욕짓거리가 입에서 나오는 욕짓거리가
왜 그래?
네가 내 상황 대박.
<laughs> 뭐 네 상황이 뭔데?
색연필 원하는 색깔 뭐가 다 썼더라고.
아, 내가 너무 잘해서 나중에 막 작가님이 약간 레퍼런스로 사용하는 거 아니야?
아, 지금 내 생각엔 작가한테 연락 와. 병 느꼈다고. 야, 지금 병 느꼈습니다.
미국 사람이야.
아.
내 이름 멋있게 적어야겠다.
<laughs> 진짜 하지 마. 진짜 싫어. 나 진짜 너무 고통스러워. 하지 마.
알겠어. 이름 안 쓸게, 미안해. 됐어, 됐어, 됐어.
와.
귀여워. 이런 소리 싫어하다니. 와, 표정 뭐야? 왜 이렇게 진지해? <laughs> 진짜 킹받게. 오, 금색이다. 와우. 금색으로 배경 칠해야겠다. 여기 싹 다. <laughs> 절대 못 쓰게 하기. 야, 넌 색깔을 되게 진하게 잘한다. 니가 다 썼네. 이 색연필. 이리. 어?
사람 많네.
쌈지길은 진짜 사람이 많네. 이거 봐.
어, 멋있다. 어디야?
와. 쌈지길. 여기가 쌈지길이야, 준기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래, 그때 대창이랑 와봤어.
아, 와봤어. 남자 셋이 온 거 맞아?
아니.
내 눈을 보고 말해.
어.
내 눈을 왜 거기를 봐? <laughs> 뭔가 뽑기 하는 건가 봐. 애기들 너무 좋아하겠다. 그치? 이걸 어떻게 해, 근데? 우산이 그거잖아. 오징어 게임에서 성기훈 아저씨가 핥아가지고 성공했던 그거잖아.
요거 하나 주세요. 네.
우와. 와, 좋다.
피우면 더 좋아요. 이 장미.
이거요? 저 이거 하나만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이거 피웠을 때 좀 상큼한 게 좋더라고요.
이게 상큼해요.
피웠을 때.
새콤 상큼. 근데 그게 뭔가요?
이거 카메라예요.
아, 진짜요?
<laughs>
이거 들고 다니시는 분을 제가 오늘 두 분을 봤어요.
이걸요?
외국분이 들고 계셨거든요.
아.
그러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저게 뭔지.
이렇게 찍혀요.
어머머.
<laughs> 수고하세요. 와, 사주도 있다. 사주타로.
해볼래?
할래? 여러분, 제가 준기랑 있다가 준기를 놀래키려고 원래 딴 데로 왔는데 준기가 안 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보니까 아까 보니까 뽑기 하는 거 구경하고 있던데? 어디 갔지?
<laughs> 너 놀래키려고 저기 뒤에 원래 숨었다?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너가 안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가 뭐 하나 봤는데 너가 여기 서서 구경하고 있는 거야. <laughs> 왜 아까 나 안 찾고 이거 구경하고 있었어?
어? 그냥 화장실 갔나 했지.
<laughs> 아 진짜 말 안 하고?
어.
<laughs>
줄 서 있으면 어떡해.
아 그니까. 아니 그러면은 어떡해?
그냥 문 열고 들어가 달라 할까?
너가 할 수 있겠어?
못해요.
그러니까 되게 프라이빗한 공간이던데 저기 상담하고 있는데 들어가가지고 계산이 잘못해서 5,000원 더 받으셨는데요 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렇잖아.
그래도 해야지.
멋있어. 너 가서 얘기해줄 수 있어 지금?
지금 문을 열고 얘기하는 거는 너무 민폐인가?
그치? 아닌 것 같아.
아니, 이거 얘기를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
그치?
어.
왜 계산을 잘못하신 거야. 아니 저 인센스는 10,000원을 적게 잘못 계산하질 않나.
여기 계산 좀 이상한데?
<laughs> 여기는 5,000원을 더 계산하질 않나.
물어볼까?
<laughs> 넌 가능해? 너 할 수 있겠어?
뭐 하면 해야지.
난 못해.
아니, 해야 될 일이면 해야지. 내일이었으면 나 그냥 5,000원 버려.
내가 그냥 5,000원 버렸으면 좋겠어, 그럼?
그게 싫어서 지금 하려고 하는 거야. 현금으로 안 해서 5,000원 붙였다고 할 것 같다, 생각해보니까.
뭔 소리야, 그게. 미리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근데 그렇게 말할 것 같다면 딱 10%잖아.
그래, 알겠는데 미리 얘기해줘야지.
한 번만 갔다 올게.
당근, 어?
허리가 너무 허리가 너무.
어? 뭐라고? 뭐라 했어? 허리가 너무 아프다. 근데.
주문 오늘 한 번만 더 하고.
아, 내가 갔다 오라고? 알겠어.
아, 내가 갈까?
아니. <laughs>
아, 허리가 진짜 아파서.
알겠어. 나도 별로 안 좋아서. <laughs> 야, 혼자 재밌는 거 아니야.
아,
아,
근데 이거 어려운데?
어렵지. 근데 되게 딱딱하게 생겼다.
안 뚫려. 어떡하지?
내가 해볼게.
오, 한 번에 성공.
깜짝이야.
진짜 빡센데?
되게 단단하게 생겼어.
나였으면 죽었겠다, 오징어 게임.
아, 손 끈적거려.
죽었어요, 저. 뒤에서 총 맞았어요.
너 타로는 어땠어?
나? 난 좀 안 받았는데 내 직업은? 그러니까 보면 사람마다 고민 다 있지.
응.
고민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건 뭐 사람마다.
아니, 근데 난 직업 그걸 봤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고 아무한테도 말을 못하고 있는 상태네요?
나한테 말 안 해줘?
말 안 했는데?
스트레스 받는 나한테 말하잖아.
근데 어떤 스트레스가 있는지 넌 몰랐잖아. 왜 말하지 못하냐면 내가 일단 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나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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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힘들어 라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 나는. 그러니까 말을 하지 않은 거야. 근데 고양이 카드가 그거였잖아. 성향을 보는 거였잖아. 근데 그거는 좀 맞는 것 같지 않았어?
근데 그것도 잘 들어보면은 약간 다수의 사람들이 해당할 수 있는 말.
야, 너 이빨 빨아. <laughs> 이빨 괜찮아?
내가 뭐였지?
너는 일단 정신적인 게 되게 중요한 사람이었어.
봐봐. 연애에서 정신적인 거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 있을까? 연애는 그냥 정신적인 거야. <laughs> 연애 누가 이성적으로 해. 기업가적인 마인드로 사이코패스. 말이 통해야 된다. 이것도 사실 <laughs> 말 안 통하는 사람이랑 어떻게 사귀어? 말을 안 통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랑 정신적인 거 중요한 거랑 이거는 모두에게 해당하는 거야.
바넘 효과?
어떻게 알고 있어 그걸?
바넘 효과는 마케팅 용어 아니야?
음.
나도 그 정도는 알아. 응. 나 오디차 처음 봐, 중국. 여기. 이걸로 먹는 거 맞아, 근데? 이렇게 큰 빨대.
커피 들어오니까 살 것 같아. 정신이 번쩍 드네.
아, 이거?
음.
아, 내 하루는 이제 시작이야. 근데 너가 그랬잖아, 마지막에. 우리가 3년간 있었던 일이 이 타로 안에 다 들어있는 것 같네요 라고 얘기했잖아.
그건 맞았어. 지켜보다가 뭐 좋아서 이제 너한테 막 그게 이제 내가 너한테 고백했던 거랑 똑같아서.
아, 맞아. 처음부터 감정이 끌렸다 라고 얘기했어.
누나는 첫눈이야?
근데 첫눈까지는 난 잘 모르겠는데 너가
아, 근데 나도 첫눈까지는.
처음부터 너한테 호기심이 있었던 건 맞잖아, 내가.
아, 처음부터 호기심이 있어서?
그래! 알잖아, 너 왜. 그래서 내가 처음에 너랑 팀 됐을 때, 아, 나 너랑 팀 되고 싶었어. 이렇게 말했었잖아.
난 이미 알았어. 누나랑 나랑 사귈 거라.
아, 너 근데 왜 네가 다 먹어?
과작과작. 되게 터프하게 먹네. 그런 게 보인다니까.
뭐가 보이는?
그럼 나랑 결국엔 친하게 지낼 사람이다.
음. 친하게 지내는 거랑 연인이 되는 거랑 다르지.
그러니까 연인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야.
연인이 될 것도 보여, 그럼?
음.
너가 저기 타로에 앉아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응?
여긴 없어. 한 입만 먹을게.
아이씨.
그런 축이 있어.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기가 막히게 잘 보는 거야.
어, 진짜로?
내 감이 틀린 적이 한 번도 없어. 누구랑 친해질 거라는 생각, 그리고 누구랑 사귈 거라는 생각, 이게 기가 막히게 잘.
아, 내가 이 사람이랑 사귀겠다 하면 다 사귀었어?
그랬던 것 같아.
그럼 나는 어땠어?
너?
어.
일단 내가 일단 너가 좋아.
아, 어.
내가 일단 호감이 있어. 그리고 너도 날 좋아한다고 생각해.
어, 진짜?
아,
그럼 다른 여자친구들도 아, 나는 얘랑 사귀겠다. 이렇게 생각했어?
근데 그건 촉이라기보다는 거의 완벽한 예측이지.
응. 아, 얘가 나 좋아하네.
어.
<laughs> 왜 이렇게 실룩거려? 왜 좋아해? 너 왜, 아니야, 너 되게 웃음 참는 거 다 보여.
나 하나도 안 싫어.
한 느낌이 너무 좋다. 이게 바로 인사동이다.
만두전골?
만두전골이랑 전 먹자. 저기 전 굽고 있는 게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
전이 갈려.
우와, 예쁘다. 여기 왠지 추억이 없지만 있는 것 같은 느낌. <laughs> 뭔지 알아?
알 것 같아. 잡채 맛있어?
맛있어. 무슨 생각해?
만두가 4개뿐인가?
만두는 4개인 것 같아. 우와, 맛있겠다. 아, 시키길 잘했지?
어우, 먹읍시다. 나이가 들면서 내가 화를 낼 만한 그 포인트가 많아진 거야.
아, 그래? 원래 좀 반대 아니야?
그러니까 원래는 화를 참았지. 내가 화를 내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라는 상황 판단이 되지 않아서. 그러니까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머리와 그 행동이 일관된 사람들은 자기가 화가 나면은 바로 표출을 해.
응,
근데 평소에 남 눈치를 많이 봤던 사람들은 자기가 화를 내는 거에 대해서도 그 판단이 필요한 거야.
응.
내가 지금 화낼 상황이 맞나? 라는 판단이 필요한 거야.
그치, 저 사람이 볼게 뭔가 사정이 있지 않을까? 막 이런, 어.
이런 판단이 먼저 도는 거야.
응, 응,
근데 뇌에서 내가 그냥 살면서 만들어진 판단 안 하고 바로 분노 게이지로 올라가서 행동까지 연결되는 루트 중 하나가 남이 나한테 욕을 하거나 화를 냈을 때 루트인 거야. 그러니까 난 이 사람을 공격하지 않았어.
응,
근데 이 사람이 나한테 그 폭력이 와.
응, 응,
화를 내거나 나한테 욕이 날라와.
응,
아, 그러면 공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그 생각까지 이어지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분노 게이지가 땡땡땡땡 친다.
근데 그게 만약에 내가 잘못해서 그 사람이 화를 내는 상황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런 상황에는 어때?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도 이다 아니다로 설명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나한테 이 정도의 화를 낼 이유가 없는 상황에서
응. 응? 정도도 생각한다?
어 그게 근데 되게 빠르게 계산돼.
아,
왜냐면 우리가 살면서 쌓아온 그런 데이터들이 있잖아.
응.
화를 낼 만한 상황이다 아니다는 29년 살면서 그 정도고도 판단하지 못할 눈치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화를 내야 되는 상황이냐, 내면 안 되는 상황이냐에서 더 가서 화를 냈다면 이만큼 화낼 상황이냐까지 이제 파악 계산이 된다는 거지.
어, 어. 나 원래 그것마저도 화를 안 내던 사람이었어.
음,
누가 나한테 화를 내도 화를 안 내던 사람이었는데 그렇게 해서 된 이유가 그걸 참았을 때 이후에 오는 굴욕감이랑 이런 게 엄청 스트레스로 크게 찾아온 적이 되게 많았어.
아, 그게 네 몫이었구나.
그럼 이제부터 이렇게 화를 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자기 방어야.
그냥 이게 생겨버린 거야.
그래, 그래서 너는 화 많이 안 내는 편이야.
어, 그치, 그치. 근데 이제 내가 말하는 거는 그 근거들이 마련되면 마련될수록 내가 점점점 화가 많아지는 것 같다라는 얘기.
음,
그러니까 그래서 나이 들면서 화를 내는 거를 배우는 것 같은 거야.
음. 야, 너 근데 되게 좋은 거야. 난 아직도 잘 몰라. 내가 화내는 법을 잘 몰라. 너도 나한테 그랬었고, 나 같이 일하던 사람도 나한테 그랬었고, 팀장님은 할 말 다 하시는 것 같은데, 얼굴 붉혀야 되는 얘기는 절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라는 얘기를 했었거든.
그냥 종지부를 찍더라도 끝나고의 스트레스가 더 크다는 걸 알거든. 그러니까 내가 막 참지 않는다는 게 주먹으로 이렇게 사람을 팬다던가 이런 게 아니잖아.
응, 응.
그러니까
하지 마. 라고 얘기하는 거지.
내가 화를 표출하는 거잖아. 너가 선 넘었다고.
음.
근데 이 강한 스탠스가 나한테 득이 안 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이라는 곳이 이런 곳일지도 모르겠어.
한국은 원래 소리 지르면 더 크게 질러주면 된다 했어. <laughs>
원래 약하게 보이면은 한없이 약하게 되는 곳이고, 화를 못 내면 학습해서라도 내야 된다는 게 나의 생각인 것 같아.
맞아. 어, 그러니까 그게 맞고 화를 내는 방식이 다르고 그 참는 정도가 다 다른 건데 이거를 너무 참으면 안 되는 것 같고 일단.
화를 공격용으로 쓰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방어용으로 나는 쓰는 거지.
근데 나도 화를 낼 때가 있기는 하거든.
근데 안 되면 카톡으로라도.
아, 나 카톡으로 화내는 건 더 싫어. 차라리 말로 하면 이 사람이 감정이 보이고 이게 눈이 보이니까 내가 널 막 죽도록 싫어하는 거 아니야. 근데 나 지금 이 상황에 단지 화가 나는 거야 라는 걸 표현을 할 수 있지만 텍스트로 하는 게 더 싫어.
싫지만은 화를 못 내는 사람은 진짜 말로 못 하는 거란 말이야. 나 아까 배가 아파 화장실 갔다 왔어.
뭐야?
5만 원짜리 타로도 보고. 아까 그게 개웃기지 않았어? 와, 여기 진짜 소상공인들 진짜 대박이다. 인센스 스틱 6,000원밖에 안 해? 이랬는데 아주머니가 아, 죄송해요. <laughs> 계산을 잘못했어요. 10,000원을 덜 받았어요. 이러면서 아주머니가 근데 갑자기 나타났다?
나와바리라서 거기서 한정 순간이동 가능.
16,000원인데 6,000원밖에 안 긁었네 내가. 카메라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이러면서 그 아주머니가 내 짐을 가져가신 거 알아?
아 진짜? 아.
내 짐을 가지고 가게로 들어가셨어. 남녀 동반 아니야? 남녀 동반. 남녀 동반해서 진짜 열심히 도와주는 노래방.
이 사람들이 정말 노래방에 재밌게 놀고 갈 수.
<laughs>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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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아카펠라 놓고 막. <laughs> 아, 왜 저런 게 웃길까? 진짜 어이없게. 웃음의 그 장벽이 너무 낮아.
맞아.
웃음을 웃지 않겠어. 그래서.